이 인간의 육신을 벗어나는 시간이 언제 돌아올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천만다행으로 천국 보험을 들어놔가지고 들어가는 거지만 일반 사람은 허무하죠? 너무 그 허무하고 무상한 게 인생이란 말이야. 알았죠? 그래서 초자연재 생사해탈이라. 초자연 속에서 생사를 해탈해야 되는데 그거 하는 사람이 있나? 없잖아요. 우리 진인의 질문은 초자연재, 초자연 속에서 생사를 해탈한 세계를 물어보는 거예요. 알겠죠? 그걸 내가 조금 설명해 줬어요.
지금 정치 사태, 지금 혼란스러운 정치 상황에 사태에 대해서 지금
혼란적인 지금 정치 사태는 여러분들 혼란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1000만 명을 지금 천국으로 보냈지. 그러니까 한반도에 돌아다니는 집단 귀신들을 다 보냈어. 그러니까 정신병 애들이 많이 없어지겠지? 그러면서 나라가 덜 혼란해지겠지? 그러니까 천지해원을 했단 말이야. 해원. 알았죠? 해원을 누가 해줬어? 신인이 해원을 해준 거야. 신인이 이게 해가 뭐예요? 풀 해자죠? 내가 풀어줬다 이 말이야. 그죠? 해원을 해줬다면 해원. 천지해원. 알았죠? 이 원을 다 풀어준 게 1000만 명이야. 오늘 해원한 게 1000만 명. 알겠죠? 해원을 해주니까 어떻게 돼? 굉장히 이제 나라가 조용해지겠지? 그러니까 지금 정치인들은 신인이 앉아서 컨트롤하고 있어, 없어? 염려하지 말아요. 그자가 나타났어, 이미. 진사의 성인출이라 신인이 와가지고 해원을 해줌으로써 상생의 기운이 한반도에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어떤 대통령이 나타나겠지? 나가지고 국회의원 선거와 대통령 선거를 같은 날 할 수 있게 하겠지? 그래서 항상 국회의원 선거와 대통령 선거가 동시에 일어나게 매번 할 수 있겠지? 그러면 그 사람이 몇 년 하다가 개헌하고 물러날 수도 있겠지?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선거가 같이 해야 파워가 서로가 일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야 술수를 못 써. 부정선거를 못 해.
어? 대통령이 있고 국회의원 선거를 하면은 이쪽 여당에서 부정선거를 했느냐 이런 의심을 하잖아. 대통령도 베껴버리고 국회의원도 베껴버리니까 그거는 동시에 일어나잖아. 동시 배신으로 개헌하겠다. 그런 사람이 나오죠? 그러면 그런 제도가 되면서 대통령의 권한을 축소하는 거야. 이제 총리가 일부 하고 대통령 국방이나 뭐 외교 이런 거 하고 분리해 놓으면 책임이 서로 반반 나누죠. 이러면 대통령이 그렇게 책임을 많이 지거나 바쁠 이유가 없어. 그래서 이원집정부제 비슷하게 해가지고 내각제는 내각제가 아닌데 대통령은 대통령제인데 대통령의 권한을 총리한테 일부 주고 구분 짓는 거야. 이런 법으로 아마 이 사람들이 바꿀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국가가 희망적인 위치에 와 있어. 신인이 나타날 때를 대비하고 있는 거야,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그걸 한다고 그래야 그 사람이 뽑혀. 자기 임기 중에 개헌하겠다. 나 개헌하고 나가겠다. 나는 앞으로 다음에 국회의원 선거 때 그때까지만 대통령 하겠다. 그러면 뽑힐 수도 있어. 그러면 그래가 그거 개헌을 전 국회 정치인들이 지금까지 못한 거야. 그걸 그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개헌을 딱 해놓은 거는 신인의 길잡이 아니겠어? 그러면 신인이 슬슬 기지개를 한번 해볼까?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국민들도 어머 대통령한테 권력이 집중되어 있지 않으니까 어제 허경영한테 한번 맡겨봐. 뭐 불안하지도 않네. 뭐 <laughs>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하늘궁에 와서 일도 좀 할 수 있게 시간이 있어야지. 지금 대통령 꼼짝 못해. 그러니까 이제 서로 임무를 나눠서 하니까 그때는 뭐 대통령 어머 저 사람 뽑아놔도 위험한 거 없네. 어머 한번 구경이나 좀 해보자. 이러고 뽑아가지고 돈이나 받자. 뭐 이럴 수도 있지. 국민 배당금 좀 받자. 그럼 뭐 저쪽 국무총리 총리가 좀 약간 제도를 약간 서로 보완을 하겠지. 뭐 저 사람 마음대로 하는 건 아니니까. 그러면 안전된단 말이야. 그럴 때는 내일 죽더라도 저 사람 한번 뽑아보자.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 <laughs> 알겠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정치가 그런 수순을 밟고 있어. 알았죠? 조금 더 정치인들을 우리가 statesman은 아니지만 이 politician들을 우리가 statesman이 나올 수 있는 정치 제도를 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을 것 같아. 그래서 이번에 statesman 같은 사람이 대통령에 나가게 되는 사람이 나와.
정치 모래배가 아닌 자가, statesman이 politician을 누르는 자가 하나 나오면 개헌이 가능해. 뭐 그럴 수도 있겠지? 그래서 과연 이게 politician으로 계속 갈 거냐? statesman이 하나 나타나서 점잖게 개헌하고 조용히 물러날 것이냐? 그러면 신인 백궁에서 결정하겠지? <laughs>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보다 머리 좋은 사람이 지금 잡고 있어. 너무 걱정하지 말고, 알았죠? 대한민국은 그렇게 호락호락한 국가가 아니야. 안심해도 됩니다. 오늘 모든 집단 귀신들 다 보냈으니까 우리나라 경제가 다시 일어나라! <laughs> 걱정 사서 하지 마세요.
네, 제.